행복충전.
라디오 세상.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김다은입니다. 매년 겨울이 되면 순천만 국가정원이 별빛으로 물들죠. 연말이 되면 순천만 국가정원에 야간 경관 자시, 장식이 설치돼서 관광객들을 맞이했는데요. 오는 십팔 일 순천만 국가정원 별빛 산책에 점등식이 있을 예정입니다. 올해는 특히 힘내라 대한민국이라는 메시지를 별빛으로 조성했다고 해요. 코로나십구로 지친 시민들을 위로하는 거죠. 다만 코로나십구의 확산이 계속되고 있기 때문에 관람객의 동선은 일방통행으로만 진행됩니다. 관람하실 분들은 마스크 착용과 거리두기 실천하는 것 잊지 마시고요. 순천만 국가정원으로 별빛 산책 나서보는 것도 좋겠네요. 오늘 행복충전 라디오 세상 첫 코너로 준비된 화요시네마에서는 겨울과 딱 어울리는 영화 캐롤 소개해드리고요. 다음 주 월요일 동짓날의 정, 절식 동지 팥죽을 남도음식 백서에서 소개합니다. 현장 취재 동행에서는 지역 어르신분들께 마스크 스트랩을 나눠주는 순천 용당초등학교 이야기 전해드리고요. 문화 리와인드 지역 재발견에서는 랜선 여행 모바일 콘텐츠 제작 소식 전해드립니다.